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우리 오로스테크놀로지가 그동안 반도체 이 업황 자체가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이런 역배열로 이렇게 장기적인 추세적 하락을 이어왔는데요. 사실 바닥인가 싶을 때마다 깨버리고, 아, 좀 바닥을 다지나 싶을 때마다 또 깨버리고, 자, 이런 계단식 하락을 계속적으로 이렇게 이어왔거든요. 자, 그러다가 이 자리에서 어때요? 이전 전저점을 한 번 더 이렇게 확인할 시간도 안 주고 곧바로 상한가를 들어 올리면서 반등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. 자, 여기서 또 한 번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확실한 이런 추세 이탈을 이 자리에서 확 보여주면서 이 돌파한 2만 원 선이 어때요? 다시 한번 이런 지지선까지 바뀌었죠. 이렇게 차근차근 상승을 만들어가고 있는데, 자, 그 과정 속에서도 이렇게 건강한 조정들을 동반한 만큼, 자, 이제 이평선 어때요? 이제야 막 정배열을 이렇게 만들어간 시점이라는 거예요. 아직 본격적인 이런 발산을 시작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정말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, 자, 이런 장기 하락 추세를 반전시켰던 바로 이 변곡점을 만들어낸 재료는 이 삼성전자 계측 장비 관련주인 우리 오로스테크놀로지가 바로 차세대 메모리인 이 CXL 관련주로서 부각이 됐기 때문이거든요. 자, 그동안 이 AI 관련주, AI로 인한 고성능 반도체죠. 바로 HBM 관련주들이 시장을 주도했다면, 자, 이제는 이 next HBM이라 불리는 Compute Express, 자, 링크 메모리, 줄여서 CXL입니다. 자, 새롭게 이 차세대 메모리 기술 양산이 마무리되었다라는 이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가 발표가 좀 더 또다시 이 CXL 관련주들 시세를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는 거고요. 그 중에서도 이렇게 좀 대장주급 움직임을 이제 막 좀 보여주려는 오로스테크놀로지인데, 자, 아직은 말씀드렸죠. 이제 상승 초입구, 그러니까 대시세 분출의 이 초입구 구간에서 보여주는 패턴을 지금 딱 그려내고 있다. 자, 특히나 지금 이 삼성이 굉장히 어두운 성장성의 돌파구를 어떻게든 좀 찾아보려고 뭐 로봇부터 이 유리기판까지 정말 본격화하면서 이 미래 먹거리를 어떻게든 좀 선점하려고 정말 사활을 걸고 있는 만큼 이 관련된 소부장 업체들 중에서 마치 로봇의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이 CXL 찐 수혜주 찾기가 시작이 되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막 이렇게 부각되고 있는 이슈인 만큼 앞으로 어떤 이슈나 호재들이 추가적으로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 테마의 크기는 훨씬 더 커질 수 있겠죠. 자, 물론 일단 선제적으로 이슈에 맞춰서 강한 이런 상승이 좀 나온 만큼 주가에 선반영은 된 거예요. 여러분이 그래서 자, 이 종목을 이제는 좀 계속 보유를 하면서 더 끌고 갈 수 있을지, 아니면 일단은 좀 수익 실현을 해서 확보를 해놓고 볼지, 자, 이런 중요한 그 결정을 해야 될 시점인데요. 자, 이런 중요한 결정을 할 때 여러분들이 막연한 어떤 감이라든지 차트 분석 이런 것보다는요, 확실한 이 정보가 있다면 여러분들 매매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확신을 갖고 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 호재 정보 하나를 딱 입수해서 영상을 지금 찍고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자, 이렇게 세력이 차트에 그려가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뭔지, 자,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릴 그 호재, 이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뭐 이미 나온 뉴스라든지 찌라시 보면서 쫓아다니거나 뭐 좀 빠졌다고 손절한다, 그러면 절대 이런 커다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. 확실한 정보를 딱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이 정말 이런 고점에서 물리거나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이렇게 급등 나와서 올라가 버리는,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, 자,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자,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대체 어떤 호재로 어떻게 엮어서 자, 지금 이렇게 들어와 있는 이 세력이 급등 랠리를 다시 한번 이렇게 만들어내느냐, 이 부분이겠죠. 자, 여러분들 그걸 미리 알고 대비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 딱 준비했고요. 자, 앞으로 나올 이 재상승에 맞춰서 내가 그럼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, 결국 이게 매수가 매도가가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. 자, 그럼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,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리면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. 자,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그 말씀드린 중요한 부분 이렇게 4페이지로 정리했거든요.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, 자, 영상에서 직접 내용 자체를 공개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딱 띄워놓겠습니다. 자, 010-5894-2930번으로 종목명 오로스 테크놀로지라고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, 자, 여러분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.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가 따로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, 자, 부담 없이 정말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꼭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5번 페이지에 호재 내용도 적어놨지만 지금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들어온 세력들 매집 흔적 하나하나 체크해가지고 거래량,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이 확보한 호재 내용이 딱 터지면서 큰 파동을 한번 만들어 갈 텐데, 당연히 호재 터뜨리기 전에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. 자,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, 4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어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자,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는 주주님들 따라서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. 자, 여러분들께 제가 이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는 만큼 대신 여러분들 자, 구독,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자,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수익 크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, 지금 시점 굉장히 대응이 중요한 시점인 만큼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돈 필요하신 분들은요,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종목명 이거 너무 길지 않나요? 이거 다 쓸 필요 없이 맨 앞에 세 글자 오로스라고만 간단하게 이 오로스 테크놀로지의 오로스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제발 이거 보시고 세력한테 당하고 털리지 마세요. 자, 지금 수익 중이신 분들 뭐 팔까 말까 고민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이전 고점에서부터 정말 오랜 기간 물려서 마음 졸이고 고생 많으셨을 우리 주주님들도 지금 포기할 때 절대 아니고요. 그렇다고 또 이렇게 올라가니까 좋아만 하다가 또 언제 팔아야 할지 모르고 놓치고 이렇게 되면, 자, 이때는 정말 기회 없을 수 있으니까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더 이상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마지막 5번 페이지에 적혀있는 이 호재와 함께 추가 상승 크게 나올 오로스테크놀로지가 본격적으로 출발하기 전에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미리미리 선대응해 두실 수 있도록 문자 바로 남겨주셔서 정확한 이 호재 내용, 가장 중요한 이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미리 이 종목 매매하셔서요. 여러분들 수익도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럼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이 선물 하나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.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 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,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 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변동성 큰 시장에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이 수익과 좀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